응? 왜 그래, 치즈? 치즈, 일로 와. 거기 있지 말고 일로 와. 야, 참치 김치찌개 한번 해물라다가 치즈한테 콩구녕 넣었다. 이. 치즈 일로 와. 어디가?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무서워라.
치즈가 먹는 거 아니야. 참치 김치찌개는 못 먹잖아. 일로 와. 승질 부리지 말고 일로 와. 치즈, 일로 와. 어디 가노?
이제 얌전히 가 있어. 저기 가 있어. 저기 가 있어. 거기 참치 없어.
가자, 가자. 가자.
무서워하면 가 있어.
가자, 일로 와. 가자. 따뜻한 난로 쐬러 가자. 이곳이 말을 안 듣네, 치즈. 응? <laughs> 냄새나? 치즈야, 까불지 말고 가자, 가자, 가자. 진정했어? 진정 좀 되니?